아, 또 너무 어두운 거 아니야? 아, 조금 이 정도면 뭐. 네. 좀 너무 어둡나? 이쪽이 낫나? 네, 빵하 연구연구리서치 지미차스입니다. 아이고, 날라갔네. 사람 없으니까 마스크 좀 잠깐만 벗고요. 말이 필요 없습니다. 바로 알까 보죠. 제 부화기가 많이 남아가지고 황당한 장소에서 알을 까네. 아, 꼬지지. 두 번째. 아, 여긴 참고로 올림픽공원입니다. 올림픽공원 주차장 근처인데, 아, 또 꼬지지? 아하, 세 번째. 어허. 기대가 되는 순간. 차라리 리오르는 엑셀 사탕이라도 받지. 또복 몇 번째인지도 모르겠네. 리오르. 아, 마저 까봅시다. 아, 끝났어? 아씨. 됐다. 아, 아까의 실수를 해가지고 알을 받아놨는데, 아, 알 5개를 강제로 깠습니다. <laughs> 무료 부화기로. 그래서 지금 다시 7kg 알을 받았는데, 아, 여기서 8개만 깨는 걸로 마지막을 마무리를 줘야 될 것 같아요. 이건 무료 부화기 쓰고 나머지는 지금 제가 보니까 아우, 아직 10개나 남아있어. 자, 8개 세팅했습니다. 하나는 뭐 짜투리니까, 게다가 2.5kg고 또 키로수도 비슷하게 맞춰졌네요. 마지막으로 이거를, 아, 이 공원 벌써 두 바퀴 돌았는데, 공원이 꽤나 커가지고 이 서울 올림픽공원은 또 슬슬 반바퀴 정도만 돌면은 까지니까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. 아무튼 아, 다시 이동. 이 시간 되니까 사람이 없네요, 공원에. 아, 좋고 좋고. 여기는 삼성역입니다. 삼성역. 아, 아까 그 거지 같은 잘못 받은 알을 다 처분하고 8개를 깨는 건데, 아, 어쩌다 보니까 또 여기까지 오게 됐네요. 자, 알을 마저 까 보도록 하죠. 네, 시간 없으니까.
간만에 오늘 한 10km 이상 걸은 것 같은데. 또지지 다음에는 또복이. 어라. 이거는 5km 알인 것 같다. 색깔이 좀 그런 거 보니까. 너는 패스. 짠, 짠. 이번에는 제발! 제가 꼬몽, 색이 다른 꼬몽알이 두 마리인가 있어요. 또복이, 어스! 아하! 드디어 나왔습니다. 어이, 이 색이 다른 애 맞지? 반짝거리는데? 캐나다산. 오, 드디어. 와, 나머지 이제 뭐 나와주면 좋고 아니면은 말고. 와우. 뭐냐? 아직 있네요. 하나, 둘, 또 있네. 9개니까 이제 그거까지 해서. 와우. 끝났다. 레알로 끝났네요. 흉내내가 나온 게 맞네. 그러면 지금까지 알을 한번 총 살펴봅시다. 몇 개를 깐 거야 지금? 마그비서부터, 마그비 다음부터니까 41개를 깠네. 41개를 깠는데 색이 다른 흉내내가 하나 나왔습니다. 그래도 이거 나와서 다행이다. 색이 다른 흉내내가 하나 나왔네요. 그렇게 해서 저도 색이 다른 흉내내를 잡았다는 거를, 알을 깠다는 걸 알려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빵바! 본 계정은 41개를 까가지고 색이 다른 흉내내가 하나 나왔는데, 부계정은 알 5개밖에 안 깠는데 그 중에 색이 다른 리오르가 나왔습니다.